안녕,
내 이름은 푸푸앙.
모두
모여라. 안녕, 도영아.
안녕.
오늘은 뭐하고 놀까?
오늘은 콜라와
응? 콜라 마시는 거야?
아니, 멘토스와 스노우버디를 섞을 거야.
뭐? 그럼 어떻게 되는데?
모르지. 오늘 한번 해볼 거야.
나 어, 유튜브에서 콜라와 멘토스 섞는 거 본 적이 있어. 폭발하던데? 넌 본 적 없니?
어, 본 적이 없는데.
오, 그렇구나. <laughs> 그럼 우리 가지고 놀아볼까?
일단 이걸 설명해 드릴게요. 이거는 스노우버디 오렌지향, 포도향, 베이비 파우더향, 딸기향, 수박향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샴푸이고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머릿결이 좋아졌어요. 그리고 이거는 치약인데 가글로 사용해도 되고요. 거품이 많이 나와요.
오, 거품 많이 나오는데? 가글 해도 되고 이를 닦아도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오늘 주인공! 엥? 오늘의 준비물은요. 콜라,
제가 준비했어요.
풍선,
그리고 마지막, 이게 뭘까요?
멘토스!
허허, 궁금해요, 궁금해요. 어떻게 될까요?
자, 오늘 지금은 풍선에 스노우버디를 넣어볼 거예요.
오, 풍선에 지난번에도 한 적 있어요.
네,
이게 터지면 빨간색 거품이 있는 거죠?
맞았어요.
오, 우리 도영공주 너무 잘 넣는 것 같은데? 자, 그럼 이번에는 수박을 한번 넣어주세요.
아주 크게 넣어줄게요.
오, 어, 지금은 너무 빨리 들어가는 것 같지는 않아요. 아깐 정말 빨리 들어갔었는데.
그러니까요. 다 된 것 같죠? 아직 더 해야 돼요.
오, 콜라가 없어도 그냥 더 터질 것 같은데?
그러니까
오, 풍선이 아주 큰 풍선이구나.
이제 무서워.
네, 그럼 우리 여기서 멘토스를 집어넣어 볼까요?
멘토스.
자, 그런데 이 멘토스를 여기다 집어넣을 거예요, 여기. 이유는 콜라에 지금 넣어버리면 빨리 풍선을 끼울 수가 없어서 멘토스를 끼우고 이걸 또 콜라에 끼운 다음에 멘토스를 콜라에 집어넣을 거예요.
너무 맛있게 생겼어.
어, 그럼 이따가 콜라에 집어넣어서 도영공주가 한번 먹어봐.
아니야.
어, 그리고 친구 여러분, 이거 엄마 몰래 절대 따라 하시면 안 돼요. 엄마한테 야단 맞을 거예요.
이 정도면 될까요? 좀 더 넣어볼까요?
한 개 더 넣자.
그럼 한 개 말고 한 통을 더 넣어버려요. 콜라가 폭발하게. <laughs> 너무 재미있을 것 같아요.
어, 그러면 한 통을 더 넣어볼게요. 베리야, 안 들어가.
그럼 이 정도만 할까요?
네.
이 정도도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콜라를 까서
자,
제가 예전에 수도꼭지에 많이 끼워봐서 잘 끼울 수 있어요.
역시, 역시 잘 끼우네요. 그럼 하나, 둘, 셋 하면 이걸 여기 밑에를 잘 잡아야 할 것 같아요.
자, 다 됐습니다.
실패!
어디에 구멍이 있었나봐요.
네, 그럼 우리 다시 해볼까요?
아...
자, 이제 풍선을 다시 준비했어요. 여기는 멘토스를 다시 집어넣었어요. 이번에는 성공할 수 있을까? 도영공주, 화이팅 한번 하고 할까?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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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러기 있니? <laughs> 자, 잘 끼워주세요.
짠!
아까 했는 것 때문에 너무 무서워요.
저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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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서워. 어, 어떻게 되고 있어, 지금?
나도 베리야. 들어갔어. 안 돼.
우리 대폭발할 줄 알았는데 폭발을 안 하네. 도영공주, 그거 잘 잡아보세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나? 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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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홈.
우와.
오늘도 도영 골리기 성공했어요.
아, 진짜 저번에 한 거 아니었어?
이걸 준비했었죠.
또 하기야?
오, 정말 친구 여러분, 정말 따라하지 마세요. 엄마한테 혼나요.
나빠!